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앞쪽에 보이시는데요. 서까래가 살아있는 올 리모델링, 리모델링 가격만 일억 원 이상 들어간 농가주택, 농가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건물 지금 현재 보이시는데요. 올 리모델링이 됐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깔끔하다, 깔끔하다, 깨끗하다, 현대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렇지만 지금 현재 정원 공간이라든지 이 실외 공간은 들어오시면은 약간은 손 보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말에 그리고 잘 안 오시기 때문에 이쪽 옆쪽이라든지 풀들은 많이 자라있다. 그러나 들어오신 분이 풀들이라든지 관리 같은 경우 앞쪽으로 해가지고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주택, 농가주택 만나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셔가지고 전원주택들 구매하시면 오셔가지고 안쪽 실내 같은 경우 다시 리모델링 하시느라고 가격들 많이 드시는데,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올 리모델링이 돼 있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바깥쪽만 조금만 손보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지금 현재 경계, 경계 보시면은 이쪽 앞쪽으로 해가지고 보도블럭 있는 쪽까지가 저희 주택이다, 저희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펜스 치다가 끝났는데요. 이쪽 공간으로 해서 보도블록 앞쪽으로 해서 저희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앞쪽으로 주택 하나 보이실 건데요. 앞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쪽 길을 사용해서 앞집 길을 사용해서 안쪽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영구 사용해 가지고 영구 사용을 해서 앞쪽으로 들어오게끔 만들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이쪽 길로 통하기 싫다, 나는 펜스까지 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펜스 치시고 들어오셔서 이쪽으로 펜스 치시고, 지금 현재 옆쪽으로 보시면 자, 석축 쌓여 있는데요. 이쪽 공간이 지금 현재 잡풀들 자라 있는데 이쪽 공간이 저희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다 주차장 펜스 쳐가지고 주차장 만드시면 된다. 굳이 옆집하고 따로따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바깥쪽에 보시면요, 특별히 아궁이라든지 그리고 야외 수전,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계단 만들어 놓으셨는데 지금 수풀이 자라 있으니까 바깥쪽에서 한번 만약에 들어오신 분이 들어오신 분이 이쪽 공간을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지 않고 주차장으로 만들고 싶다 하면 어느 정도 공간인지 한번 확인하고 저희 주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옆 토지 저희 옆으로 올라왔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폭이 거의 일 미터 이상이다. 한 이 미터 가까이, 이 미터도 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차량 충분히 될 수 있다. 이쪽 공간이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저희 주택이 이쪽이니까요. 굉장히 토지가 넓다. 차량 만약에 이쪽에다가 차 대신다고 주차장 만드신다고 하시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까지도 너끈히 거뜬히 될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먼저 입지를 보시면요. 자, 이쪽 주도로 바로 앞에 주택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다. 이쪽 앞에 주택 앞쪽에 바로 있다. 그리고 지평역이 차량 육 분 거리에 입지 최강의 농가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도로 앞쪽에 바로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들어오시면 바로 주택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방도가 가깝지만, 지방도는 가깝지만 한적하기 때문에 시끄럽지 않다, 조용하다. 그렇지만 역세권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총 백칠십사 평, 자, 건평이 열세 평. 자, 열세 평으로 지금 현재 준공은 받으셨지만 리모델링 하시면서 스물일곱 평으로 증축을 하셨다. 대장상 열세 평이지만 스물일곱 평으로 증축하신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중요한 매매가가 삼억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준공의 목조 구조이지만 올 리모델링 하셨다. 그리고 일억 원 이상이 들어갔는데 리모델링 가격으로만 일억 원 이상이 들어갔는데 건축 잡지에까지 나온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기름 보일러, 지하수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실외 같은 경우는 약간의 선호도에 따라서 약간만 보수하시면 되겠다. 펜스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옆쪽이라든지 약간만 보수하시면 굉장히 깔끔한 주택으로 변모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손댈 거 하나 없다. 관리 상태 이제 리모델링 하시기 때문에 최고다. 현대식으로 지어진 서까래까지 아름다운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실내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 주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리모델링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다. 등 하나하나 좀 잡지에 실린 건축가가 지금 현재 올 리모델링 하셨다고 하시니까요. 깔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라오시면, 집 위로 올라오시면, 자, 나무 하나하나 전통, 전통까지도 살아있지 않느냐. 그리고 집 자체가 지금 현재 스물일곱 평인데요. 단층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다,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창, 창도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단열에 효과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서까래 살아있는 부분들의 등 옆으로 하셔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다. 심플하게, 자, 구옥이지만 이쁘게 이쁘게 아주 리모델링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총 방 세 개 구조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방 하나의 구조, 작은 방, 작은 방으로 쓰시면 되겠네요. 등 하나하나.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이쪽 방 뒤에 욕실 공간인데요. 문까지도 살아있다. 살아있다. 그리고 화장실 전등부터 해서 욕실 공간 예쁘게 깔끔하게 잘 꾸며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구옥을 리모델링 하셨는데 나무 하나, 문틈 하나하나 포인트가 잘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요, 방 공간, 거실 공간 나와서 뒤쪽으로 오시면 바로 방 하나의 공간인데 이쪽 방은 굉장히 넓다. 지금 방 공간이 이쪽 방은 굉장히 넓다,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뒤쪽으로 나오시면 또 다른 욕실 공간, 욕실도 이쪽은 보시면 굉장히 넓게 되어 있다. 샤워 부스까지 해서 넓게 등 하나하나 예쁘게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다이닝 룸 공간이고요. 자, 다이닝 공간을 지나시면 주방 공간, 주방 공간인데 주부들 좋아하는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게 넓게 되어 있다. 그리고 앞쪽으로 오시면 창, 창 하나하나 해가지고 냄새 걱정 없겠다. 그리고 뒤쪽으로 큰 문이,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요. 자, 냄새 걱정이나 모든 게 완벽하다. 그리고 뒷 공간으로 오시면은 주방 뒷 공간으로 오시면 다용도 공간, 냉장고라든지 넣을 수 있게 굉장히 수납장이라든지 굉장히 넓게 되어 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자, 서까래, 전통 구옥 서까래까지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들어와서 보니까 집이 굉장히 심플하다, 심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깔끔하다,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 자체가 주말주택으로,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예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실거주용으로도 방 세 개이기 때문에 방이 넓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다. 그리고 여기라든지 미리내 단지라든지 이런 곳들이 가깝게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온돌방, 구들방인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방도 좁지는 않다. 그리고 전통의 미가 살아있는 서까래, 그리고 등, 예쁜 등까지 해서요. 자, 완벽하게 리모델링이 돼 있다. 지금 현재 주택들 예쁘게 심플하게 지으시는데 거기에 맞춰서 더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총 백칠십사 평, 건평 이십칠 평. 자, 중요한 매매가가 삼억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통 편리한 주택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격 저렴한, 가격 저렴한, 그리고 손댈 곳 없는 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